안녕하세요. 요아정에서 두바이 쫀득 쿠키랑 빠삭 두바이 초코쉘에 딸기 추가해서 시켰어요. 언니가 저보고 말을 안 하니까 영상이 개노잼이래요. 밥상이 아직 없어서 요즘 계단에서 밥 먹고 있는데 내일 아빠가 가져온대요. 두바이 쫀득 쿠키는 안 먹어봤고 두바이 초코 찹쌀떡은 먹어봤는데 어, 맛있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이게 더 바삭하긴 한 것 같아요. 제가 다른 두바이 쫀득 쿠키는 안 먹어봐서 잘 모르긴 한데 여튼 요아정 두바이 쫀득 쿠키가 엄청 맛있긴 했어요. 이게 한 개씩만 주문할 수 있더라고요. 제가 먹었던 두바이 찹쌀떡은 떡집에서 하는 거였는데 육천삼백 원이고 얘는 오천팔백 원인데 이 정도면 나름 어, 나쁘지 않은 게 아닐까요? 저는 항상 음식을 덜어 먹어요. 그래야지 빨리 안 상해요. 이거 약간 첫 맛은 좀 별로였는데 가면 갈수록 꽤 괜찮더라고요. 이게 맛있기는 한데 그냥 원래 그냥 과일이랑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다음에도 또 땡겨서 시켜 먹을 것 같긴 해요.
잘 먹었습니다.